안녕하세요. 담백한 외출입니다. 한여름을 맞이한 여름특집 외출. 이번에 준비한 외출은 그저 걷기만 해도 청량함 가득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 두 곳을 준비했답니다. 각각 다른 매력이 있는 이 두 곳의 장소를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오늘은 여름 특집 두 번째로 항상 이렇게 뭐 어디 온도가 낮은 곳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곳은 마음이 시원해지는 곳, 마음이 청량해지는 곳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온도가, <laughs> 온도가 삼십육 도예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온도계가 그렇게 많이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되진 않아요. 그 대신에 이 보는 것만으로도 와, 이 여름 내가 여기 덥지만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을 제가 찾아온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준비한 두 곳의 장소를 보시고 어디가 더 나은지, 어디를 좀 더 가고 싶은지 생각하신 다음에 이곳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같이 보실까요? 오늘 근데 날씨가 좀 많이 더워요. 거기 앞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조금만 걸으면 횡단보도 맞은편에 보이는 장소, 도보 옆으로 대나무가 빼곡히 솟아있고 그 아래에는 천년 담양이라고 적혀있죠. 네, 오늘 저는 전남 담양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이 바로 이 죽녹원이에요. 이 대나무길이 실제로 얼마나 시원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곳 거닐어 보면서 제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위로 보이는 커다란 문, 그리고 그 밑으로 죽녹원이라고 쓰여 있는 현판이 걸려 있고 그 뒤로는 대나무가 둘러싸고 있는 이 풍경, 이 감성적인 풍경이 보여주는 특별함에 오늘 외출 막연한 기대감을 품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여기 들어가려면은 입장권을 사야 돼서 매표소에서 입장권 구매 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일 인에 삼천 원입니다.
입장권 되게 싼 편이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녹원에 입장하니 대나무 사이로 언덕길이 하나 보입니다. 이 언덕길을 조금만 올라가면 대나무 숲이 보여주는 환상적인 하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풍경을 보는 것도 잠시, 몸으로 느껴지는 시원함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와, 아니 여기 벌써 올라왔는데도 시원해요.
아니, <laughs> 안에 들어왔는데 왜 벌써부터 시원하지? 아, 지금 아까 삼십육 도에서도 더 올랐거든요. 삼십칠 도인데 아까보다 체감 온도가 삼, 사 도 낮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들어온 것만인데 온도가 확 달라졌어. 그러니까 이, 이거, 이거랑 체감 온도가 달라요.
입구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온도계를 봐도 그대로였는데 몸으로 느껴지는 기온이 다른 게 정말 신기했는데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거는 유사과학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음이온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 대나무 숲에서는 평소보다 한 천 개 정도 더 발생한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원함을 좀 느낀다고 하는데, 여기 온도가 아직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이러잖아요. 근데도 지금 시원함을 느끼는 거 보니까 뭐 믿기진 않겠지만 이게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대나무 숲 안이랑 밖에 온도도 뭐 사에서 칠 도 정도 낮다고 하니까 요거는 실제로 한번 제가 측정해 보면 될 것 같긴 하고요. 요 위가 전망대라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뭐 음료수를 마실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한번 풍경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곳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 저 앞으로 분수대가 있는 공원이 보이고 저 멀리 담양의 잔잔한 풍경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오늘 하늘 정말 아름답긴 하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나무길 걸어볼까요?
와, 근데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여기도 또 시원해요. 약간 이렇게 대나무길로 쭉 이어진 곳을 들어갈 때마다 바람이 샥 불어오는데 이게 길 따라서 들어오는 바람이라 그런지 대나무의 그런 산뜻한 느낌도 나고 기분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대나무가 낮다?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게 엄청 높다 이런 것도 아닌데 줄기 하나가 쭉 뻗은 느낌이라 이 친구들이 보여주는 그 시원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지금 말도 못할 만큼 되게 시원하다고 느껴지거든요. 탁 트인 그런 공간은 아닌데 길도 되게 넓고 걷기도 좋다 보니까 천천히 걸으면서 이 풍경 보는 느낌, 정말 여름에 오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가을이나 겨울, 봄에 오더라도 좋긴 하겠지만 이 여름만큼이 청량한 느낌 느끼기에는 못 미치지 않을까.
빼곡한 대나무들이 동산 하나를 뒤덮고 있는 이 모습, 에메랄드 빛에 올곧은 대나무들이 보이시나요? 화창한 햇빛이 간간이 내려오는 이 풍경이 죽녹원을 걸으신다면 보실 수 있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큰 대나무들이 있다곤 하지만 이곳 죽녹원 생긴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고 해요. 이천삼 년에 개장됐다고 하니까 이곳의 대나무들 아무리 나이가 많아봤자 스무 살 남짓이겠죠? 근데 최근에 생긴 관광지라고는 했지만 저는 이 죽녹원이 어딘가 오래되고 비밀스러운 숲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기 앞에 갈래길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 죽녹원은 길이 참 다양하게 갈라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대나무길이기 때문에 풍경 자체가 크게 확 바뀐다는 체감은 하지 못했는데요. 다만 길의 이름을 각각 다르게 해서 의미를 부여해놨습니다. 그래서 죽녹원에 오시는 분들께서 의미를 따라 산책을 하시면 전체를 다 둘러볼 수 있게 구성을 잘 해놨더라고요. 저는 이곳 죽녹원에서 이곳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다시 내려와서 다른 길로 나가니까 재미난 게 보입니다.
저 앞에 저거 혹시 보이시나요? 약간 저의 도전 욕구를 좀 불러일으키는 뭔가, 뭔가가 하나 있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표준 아닌가? 제가 한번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십 대부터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라고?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너무 쉽다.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와. 어, 야, 아니, 잠깐만. 여기 들어갈 때부터 일단 일일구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상한데? 아, 아, 이거 너무 잘못됐다. 아니, 무슨 육십 대에서 막혀. <laughs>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기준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기준 잘못되지 않았어요?
이거 너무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여기는 또 어딜까요? 대나무 숲속 작은 쉼터가 하나 있었는데요. 썬베드가 있으니까 아까처럼 한번 누워봐야겠죠? 여기 당나귀길이 하나 있다는데요. 전래동화 속에서 임금님귀가 당나귀귀라고 한 비밀을 소리질러 버렸던 곳에서 이렇게 대나무 숲이 자라났다고 하죠. 저도 비밀 한번 소리질러 봐야겠습니다.
나는 표준 체중이다. 아까 누워있던 썬베드 뒤쪽으로 이렇게 쭉 가니까 와, 여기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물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저기 내리막길 아래에 뭔가가 있죠? 여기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 잠시 폭포 구경 한번 해볼까요?
여기 눈으로는 되게 시원해 보이긴 하거든요. 물도 떨어지고 실제로도 이렇게 물방울도 조금 간간히 튀긴 해서 되게 시원하긴 한데, 근데 사실 여기도 그래도 야외잖아요. 몇 도까지 내려갔는지 한번 슬슬 체크해 봐야겠죠. 이거 되게 놀라운 결과인데, 봐봐요. 지금 삼십 도, 삼십 도에서 이제 삼십일 도 왔다 갔다 하는 그 느낌인데, 여기 야외 맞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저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시죠? 땀이 나긴 하는데 뭐 여름이라 어쩔 수 없고 습해서 어쩔 수 없다 치는데, 이 덥다는 느낌은 크게 받진 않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야외잖아요. 이렇게 그냥 숲길 걷는 것만으로도 삼십 도까지 내려가니까 여름 여행지로 정말 잘 골랐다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근데 이 폭포 진짜 떨어지는 거 보니까 너무 시원하긴 하네요. 이 사람들이 이래서 계곡 계곡 찾는가 싶긴 한데 또 계곡만 찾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숲길 걸으면서도 이런 감성을 좀 채울 수 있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죽녹원은 걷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길이 넓으니까 사람들끼리 치일 일 없이 편안한 산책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대나무 숲이 있는 산속에 들어온 듯한 이 공간은 뭔가 도시와 차단된 느낌인 것 같죠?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죽녹원 초입을 제외하고는 식수를 구할 수 있는 곳이 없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해요. 사실 아까 입구에 전망대가 있었고 그리고 그 아래에 카페가 있었는데 대체 이곳에 카페가 왜 있나 싶었는데 이렇게 죽녹원을 한두 시간 걸어보니까 그 카페가 거기 왜 있었는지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필요하다는 걸 좀 알고 있었으면은 물이라도 좀 챙겨갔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죽녹원 실컷 봤으니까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차를 타고 조금만 이동하면 두 번째 장소를 갈 수가 있는데요.
담양에 메타세쿼이아 길이 있는 근처 마을이에요. 저기 위에 메타세쿼이아 나무 걸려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폭염경보가 내리긴 했는데 이 오후에 저기를 걸으면 얼마나 시원한 느낌이 날지 좀 궁금하긴 해서 한번 지금 걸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가실까요?
여기 메타 프로방스 주차장에서 바로 건너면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 중 최우수상을 받았던 메타세쿼이아 길을 만날 수 있는데요.
제가 좀 간과한 게 있어요. 오늘 최고 온도가 삼십오 도라 그랬는데 지금 이 삼십구 도 정도 되어 보이는데, 뭐 사실 이곳을 걷는다고 해서 이 온도가 얼마나 내려가겠냐 이건 잘 모르겠고, 카메라로는 안 보이시겠지만 이 풍경 너머로 보이는 이 모습이 와, 이 그늘도 장난이 아니고 걷는 것만으로도 지금 여름 시원하게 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피서지 느낌이 막 나는데요. 더 땀나기 전에 얼른 들어가서 온도계 들고 <laughs> 얼마나 내려갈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그 말하는 순간 사십 도가 됐어요.
문을 지나자 넓은 산책길, 양옆에 심어져 있는 커다란 메타세쿼이아 나무들, 걸을수록 보이는 이 풍경이 참 고즈넉합니다. 이렇게 쭉 뻗은 큰 길이 전국에서 손꼽히는 아름다운 길인가 봅니다.
여기가 그냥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공원 같거든요. 둘러보고 뭐 어딜 가봐야 된다 뭐 이런 그런 것들도 필요 없고 그냥 이 걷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길 같습니다. 사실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오십 미터? 한 일, 이 분 걸었나? 이거 보이세요? 벌써 사 도나 깎였어요. 그냥 이 숲길 들어온 것만으로 사 도가 까였습니다. 제가 지금 긴팔 옷 입고 있잖아요. 땀이 식는 느낌이 벌써 나기 시작해요. 그 저번에 광명동굴 들어갔었을 때 그 입구 느낌이 살살 나기 시작해서 뭔가 벌써부터 <laughs> 기대가 되는 그런 느낌도 있네요. 그럼 어서 한번 가보시죠. 죽녹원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일 인당 오천 원으로 이 시원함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게 좀 뭔가 가성비 쩌는데요. 삼십오 도. 아까 저기서 삼십육 도라고 보여드렸고 저 입구에서 사십 도로 했잖아요. 지금 여기 삼십삼 도예요. 삼십삼 도.
그럼 그 아름답다는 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장장 팔 점 오 킬로미터나 되는 가로수길, 오십 년이 넘은 메타세쿼이아 나무들 사이로 이어진 이 산책로를 걷고 있다 보면 마치 미니어처 세상 속 작아진 사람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와, 진짜 크다 근데.
그리고 아까 죽녹원과 다르게 또 다른 시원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여기 걷는 것만으로도 지금 양옆으로 차 돌아다니니까 바람도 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그늘이 체감 온도를 확 낮춰주는 것 같긴 해요. 아까 죽녹원 같은 경우에는 좀 습하다는 느낌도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주변이 산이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말라 있어요. 오히려 나무가 빽빽하지 않아서 약간 건조한 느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메타세쿼이아의 느낌을 싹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나무가 커가지고 온전하게 보여드리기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이 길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하는 이 웅장함, 실제로 걸으면 볼 수 있는 담백하면서도 아름다운 풍경, 사계절 중 가장 푸르를 때 보는 이 모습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와, 근데 진짜 잘 해놨다. 그냥 길에서 벗어나서 공원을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 여기는 또 느낌이 색다르네요.
길을 벗어나 공원에서 보는 이 잔잔한 풍경도 평화로운 모습이라 여유를 즐기기에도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여름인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덥긴 해도 또 이런 데 오니까 좋긴 좋다.
메타세쿼이아 길 안쪽에 작은 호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 공간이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호수 옆쪽으로 나 있는 길에 또 다른 작은 메타세쿼이아 나무들로 이어진 산책로, 이 장소를 거닐면 볼 수 있는 이 풍경이 정말 감성적이지 않나요? 어딘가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볼 법한 로맨틱한 장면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호수 옆으로 보이는 가로수길의 풍경도 정말 좋지 않나요? 이 풍경을 보고 있으니까 참 이곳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뭔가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느낌이었어요. 가족들끼리 오기도 하고 친구와 오기도 하고 연인들과 오기도 하고, 게다가 이곳은 사진도 찍기 좋은 것 같았습니다. 전국에 메타세쿼이아 길이 여럿 있다고는 했는데 이렇게나 큰 나무들이 일렬로 선 풍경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마 담양은 꼭 한번 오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풍경이 주는 압도적인 웅장함과 대비되는 평화롭고 잔잔함이 어우러진 이 장소가 특별한 매력이 있는 공간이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메타세쿼이아 길 자체가 공원인데 입장료를 굳이 받아야 될까라는 의문이 좀 들긴 했었거든요. 근데 팔 점 오 킬로미터나 되는 이 길 자체를 관리한다고 생각하니까 아, 싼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메타세쿼이아 길 오면서 저기 입구에서 제가 온도를 보여드렸었는데 좀 아쉽게도 입구가 제일 시원했던 걸로, 예상과는 다르게 지금 삼십사 도에서 멈춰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입구에서 삼십삼, 삼십사 정도 찍었을 때가 가장 시원했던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뭐 여름에 오기 힘들 정도로 더운 건 아니고, 바깥으로 나가면은 진짜 지옥이고 <laughs> 딱 여기 안쪽에 들어왔었을 때 아, 가만히 앉아서 쉬기 좋다, 이 평화로운 풍경 보기 좋다, 요 정도인 거지 여기가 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사실 여름은 어딜 가나 더운 거는 마찬가지고 어딜 가나 땀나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단지 어디를 가서 쉬었을 때, 어디를 가서 놀았을 때 좀 더 좋을 거냐, 요 고민을 해본다면 음, 담양에 오셔가지고 나는 산이 좋아, 죽녹원을 가면 좋겠다, 아니면 그게 아니면 난 공원 가가지고 좀 편안하게 쉴래, 요 생각을 하신다면 이 메타세쿼이아 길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튼 오늘은 전남 담양에 있는 산책로 두 곳을 다녀와 봤는데요. 각각 여름에 걷기 좋을 만큼 시원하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청량해질 만큼 상쾌한 장소기도 했죠. 근데 각각 매력이 다르기 때문에 일정이 빠듯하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 끌리는 곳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두 장소가 서로 가까이에 있어서 둘 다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죠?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장소 중에 어디가 좀 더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둘 다 걸어본 입장에서 우열을 가리기가 정말 힘들었는데요. 다음에 가볼 장소도 여름 특집에 맞게 좋은 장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외출을 마무리하는 짧은 영상 한 개를 남기면서 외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가보고 싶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좋은 장소도 댓글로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